챔피언의 관계도 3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챔피언의 관계도 3탄 1탄에서는 모든 지역 챔피언들의 가족, 연인, 2탄에서는 데마시아, 녹서스, 필트오버의 동료, 라이벌 등 핵심 관계도를 알아봤었죠. 오늘은 3탄으로서 프렐요드, 슈리마, 공허에 소속되어 있는 챔피언들의 관계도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관계를 알아보는 도중 1, 2탄에 등장해 중복된 부분은 생략하도록 하며 서로의 관계도에 등장하는 챔피언들은 그 내용을 한 챔피언에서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go! 오늘의 첫 번째 국가 프렐요드. 프렐요드는 혹독하고 가차없기로 소문난 기후의 땅입니다. 현재 프렐요드는 아바로사, 겨울발톱, 서리방패 이렇게 세 개의 진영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아바로사는 애쉬의 통치를, 겨울발톱은 세주아니의 통치를, 서리방패는 리산드라의 통치를 받고 있는 상태죠. 아, 참고로 오른과 나르는 그 어디에도 속해 있지 않는 프렐요드 소속 챔피언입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속 프렐요드에는 현재 총 14명의 챔피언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는 애쉬와 관련된 챔피언입니다. 먼저 세주아니. 애쉬와 세주아니는 현재 프렐요드의 패권을 놓고 대립을 하는 상태이지만 과거엔 둘도 없는 친구였습니다. 현재 관계는 브로입니다. 다음은 리산드라. 리산드라는 자신의 죄악을 영원히 숨기기 위해 암약하는 인물로 애쉬가 이런 리산드라의 배신에 당황하는 대사가 있고 애쉬와는 완전히 다른 서리방패 진영의 인물인데 굳이 따져보자면 브로가 맞겠네. 다음 트런들은 리산드라를 섬기는 인물로 대놓고 인간을 적대시하는 인물인데 애쉬에게 트롤은 인류의 적이지, 널 무자비하게 끝장내주마 라며 트런들을 향해 날리는 대사가 존재하죠. 이들의 관계는 브로가 맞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라가스입니다. 애쉬가 다른 부족과 동맹을 맺기 위해 협상을 하던 도중 술에 취한 그라가스의 깜짝 등장으로 두 부족의 갈등이 해소되었던 사건이 있었죠. 또한 이들은 서로 술잔을 기울이며 화친을 이루는데도 성공하였습니다. 관계는 호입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챔피언은 그라가스와 관련된 챔피언입니다. 먼저 브라움 트린다미어. 이들은 방금 위에 언급했듯이 애쉬가 부족 간의 동맹을 맺기 위한 자리에서 서로 한바탕 붙고 난 뒤 술파티를 벌여 화해했던 인물들입니다. 또한 브라움이 그라가스를 향해 한판 붙고 어디가서 한잔 하자고 라는 대사를 내뱉기도 하죠. 관계는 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챔피언은 애니비아입니다. 먼저 애쉬는 냉기의 화신 세 자매 중 한 명의 후예이며 둘 다 프렐요드의 평화적인 통일을 바란다는 점에서 의견이 맞아 손을 잡았기에 호의 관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세주아니 리산드라는 프렐요드의 전쟁이나 흉계를 퍼뜨리려고 하기 때문에 애니비아의 사상과는 상반되게 됩니다. 그에 더해 애니비아와 남매이지만 사이가 좋지 않은 볼리베어와 한편인 세주아니, 프렐요드의 욕망을 드러냈던 냉기의 화신 세 자매 중 한 명인 리산드라를 도저히 좋게 볼 수가 없었죠. 이들은 브로의 관계가 맞겠네요. 네 번째 챔피언은 트린다미어입니다. 트린다미어는 아트록스와 사이가 정말 좋지 않습니다. 한때 아트록스가 트린다미어의 야만전사 부족을 습격하여 트린다미어의 부모님을 비롯해 많은 부족민을 살해한 사건이 존재했었죠. 관계는 극브로입니다. 다섯 번째 챔피언은 세주아니입니다. 그녀는 겨울발톱 부족의 리더입니다. 먼저 올라프입니다. 올라프는 싸우다가 죽는 것을 바라는 특이한 인물인데 세주아니와 올라프가 한판 붙었을 당시 세주아니는 거뜬히 올라프의 광전사 모드를 풀어버렸고 이 틈을 타 올라프에게 자신의 대정벌 계획을 함께 하자는 제안을 했습니다. 물론 계획을 돕는다면 영예로운 죽음을 선사하겠다는 조건과 함께 말이죠. 관계는 전략적 호가 맞겠습니다.
다음 우디르. 우디르는 같은 부족 출신이며 세주아니가 그나마 관용을 베푸는 인물이 우디르입니다. 관계는 호입니다. 다음은 볼리베어가 있는데 볼리베어와는 우디르의 도움으로 동맹을 맺는데 성공했으나 볼리베어가 인간을 혐오하기에 관계는 일단 전략적으로는 호가 맞겠네요. 여섯 번째 챔피언은 볼리베어입니다. 먼저 리산드라. 볼리베어는 원시적인 프렐요드를 중요시하기에 프렐요드의 전환점을 만든 냉기의 화신 세자매를 모두 싫어하는데 이중 특히 리산드라와는 아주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그 때문에 볼리베어가 리산드라의 한쪽 눈을 실명시키기도 하였죠. 관계는 극불호입니다. 다음은 특이하게 아이번이 있습니다. 현재 나무의 형태가 아닌 인간 시절의 아이번은 공포의 전사로 명성이 자자했었죠. 특히 그의 옛 고향은 프렐요드였으며 그와 그의 부족은 볼리베어를 따르기도 했었습니다. 관계는 호가 맞겠네요. 일곱 번째 챔피언은 우붕이 우디르입니다. 먼저 세주아니가 있죠. 그녀는 우디르가 처음으로 능력을 각성 및 폭주했을 당시 유일하게 우디르에게 다가와 그의 이해자가 되어준 인물입니다. 호의 관계입니다. 다음 리신이 존재하는데 리신은 우디르가 힘을 제대로 다룰 수 없었던 자신을 찾아와 가르침을 준 은인이죠. 호의 관계입니다. 여덟 번째 챔피언은 리산드라입니다. 그녀는 오래전 프렐요드의 영웅이었던 세자매 중 하나였던 인물이자 어떻게 보면 프렐요드의 빌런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녀는 프렐요드의 대부분 인물과 적대적인 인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트오버의 카밀과 비슷하군요. 아홉 번째 챔피언은 누누와 윌럼프입니다. 누누와 윌럼프와는 관련된 인물은 크게 리산드라, 애니비아가 존재합니다. 리산드라는 누누가 속해 있는 부족의 지도자이므로 호의 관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애니비아는 누누가 좋아하는 고대 영웅 이야기의 전설적인 존재이죠. 당연지사 일방적인 극호의 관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른과 나르입니다. 이 둘은 어느 소속에도 속해 있지 않는 프렐요드 소속 챔피언이죠. 오른과 관련된 인물은 리산드라입니다. 리산드라는 고대 프렐요드 시절 그녀의 다른 자매들과 함께 오른을 찾아가 칼바람 나락을 만들어달라고 부탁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른은 세 자매 중 막내 리산드라에게서 의심스러운 마법의 냄새를 느꼈기에 그녀들의 부탁을 달가워하진 않았죠. 관계는 불호입니다. 나르와 관련된 챔피언은 렝가가 존재합니다. 렝가는 나르가 메가나르로 변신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 상태로 덤비다 큰 코를 다치고 말았죠. 이들의 관계는 불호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국가 슈리마입니다. 현재 슈리마 소속 챔피언은 총 10명입니다. 첫 번째로는 슈리마의 황제이며 핵심 인물 아지르와 관련된 챔피언입니다. 먼저 나서스와 레넥톤이 존재합니다. 나서스와 레넥톤은 아지르의 옛 부하입니다. 이 중 레넥톤은 아지르의 원수 제라스에 의해 타락해버리게 되죠. 관계를 따져보자면 나서스는 호, 레넥톤은 현재 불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제라스입니다. 아지르는 천한 노예 출신 제라스와 아주 각별한 사이였습니다. 늘 그와 함께했고 훗날 제라스를 높은 고위직에 앉혀주기도 하였죠. 하지만 결국 제라스의 배신으로 아지르는 모든 걸 잃게 되었습니다. 관계는 극불호입니다. 두 번째 챔피언은 제라스입니다. 제라스는 슈리마의 빌런입니다. 먼저 레넥톤이 존재합니다. 레넥톤은 원래 자신의 몸을 희생하여 제라스를 봉인할 만큼 슈리마의 헌신적인 인물이었으나 훗날 제라스의 광기와 회유에 의해 정신이 망가져 결국 제라스 쪽으로 넘어가 버리고 말았죠. 관계는 호입니다. 다음은 카시오페아가 있는데 카시오페아는 봉인된 제라스를 해방시켜 주었던 인물이죠. 당연지사 호의 관계가 맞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지르. 아지르는 위에 언급했으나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원래는 친형제만큼 둘도 없는 사이였으나 아지르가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고 생각해 제라스의 마음은 점점 증오가 쌓여갔고 훗날 아지르와 슈리마를 멸망시켜버렸죠. 관계는 기존 극호였으나 시간이 지나며 극불호로 변화되었습니다. 세 번째 챔피언은 나서스입니다. 그는 슈리마의 핵심 인물이기도 합니다. 중요한 관계도는 위에 다뤘으니 생략하고 추가로 의외의 인물 탈리아가 그와 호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슈리마 제국 몰락의 진실을 알고 제라스에게 맞서는 동맹 관계죠. 네 번째 챔피언은 레넥톤입니다. 위에 중복된 내용이 많으므로 간단히 그를 쇠뇌시켜 타락하게 만든 제라스와 그를 풀어준 카시오페아는 호의 관계, 예전에는 그를 섬겼지만 제라스 쪽에 서면서 돌이킬 수 없는 적대적인 관계가 되어버린 불호의 관계 아지르가 존재합니다. 다섯 번째 챔피언은 아크샨입니다. 아크샨은 인물 관계가 기존 챔피언들과는 아주 다릅니다. 그는 먼저 빛의 감시단 소속이기에 대부분의 빛의 감시단원들과 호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룬테라 빌런 비에고를 쓰러뜨리기 위한 목표를 지니고 있죠. 당연히 비에고와의 관계는 극불호입니다. 추가로 그앤과는 비에고를 쓰러뜨리기 위해 협력하는 호의 관계입니다. 여섯 번째 챔피언은 탈리아입니다. 먼저 탈리아는 아지르가 슈리마 사람들을 다시 노예로 부릴 것이라 여기며 제라스의 대학살을 아지르의 소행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아지르와의 관계는 일방적인 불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론 야스오가 있는데 야스오는 탈리아가 스스로 힘을 통제하는데 가르침을 준 스승이죠. 훗날 서로의 길을 돌아갈 때 소중한 물건을 교환하기도 한 관계입니다. 극호의 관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챔피언은 스카너입니다. 스카너? 스카너와 관련된 인물은 특이하게 슈리마 출신의 챔피언들보다는 필트오버, 자운과 연관된 챔피언들이 많습니다. 빅토르, 카밀, 제이스, 세라핀 등이 사용하는 마법공학은 수정을 원동력으로 사용하는데 이 수정이 스카너 종족 브레컨에게는 곧 영혼이나 마찬가지인 존재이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이들과의 관계는 불호입니다. 여덟 번째 챔피언은 시비르입니다. 먼저 그녀와 관련 있는 인물은 카시오페아가 존재합니다. 카시오페아는 시비르와 함께 유물을 발굴하러 갔었는데 카시오페아는 시비르를 기습해 죽이려고 했었습니다. 고로 관계는 극불호입니다. 그리고 나서스와 탈리아는 시비르에게 도움을 준 인물들이므로 호의 관계를 지니고 있죠. 마지막 챔피언으로 람머스와 아무무가 있는데 이 둘은 그 누구와의 관계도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국가 공허입니다. 공허에는 현재 총 8명의 챔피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챔피언은 말자아입니다. 말자아는 모든 생명체를 하나로 결합시키겠다는 사명에 전심전력을 바치는 예언자인 인물입니다. 말자아와 관련된 인물로는 카이사가 존재하는데 말자아는 카이사와 그녀의 어머니를 포함한 카이사가 거주한 마을을 공허 속으로 끌려 들어가게 만든 인물입니다. 관계를 따져보자면 절대적으로 호의 관계는 아닌 게 확실하겠네요. 또한 카이사의 아버지인 카사딘과도 불호의 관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챔피언은 카사딘입니다. 위에 방금 언급드렸듯이 카사딘은 자신의 딸을 공허 속으로 사라지게 만든 말자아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죠. 관계는 극불호가 맞겠네요. 세 번째 챔피언은 카이사인데 핵심 관계들은 방금 언급드렸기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챔피언은 벨코즈입니다. 벨코즈는 말자아, 카이사, 카사딘을 제외한 공허 태생들 중 지성이 존재하는 유일무이한 존재이죠. 벨코즈는 카직스, 초가스, 코그모, 렉사이를 내심 야만적이고 지성이 없다며 깔보고 있습니다. 호의 관계로 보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불호의 관계로 보기에도 애매한 관계인 것 같네요. 다섯 번째 챔피언은 카직스입니다. 카직스와 관련이 있는 인물은 렝가가 존재합니다. 둘은 아주 극불호의 관계인데 렝가의 한쪽 눈을 앗아간 인물이 바로 카직스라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시는 사건이죠. 나머지 챔피언들인 코그모, 초가스, 렉사이는 지성이 존재하지 않고 본능에 충실한 야생의 챔피언들이기 때문에 같은 공허 출신임을 제외하고는 서로의 큰 접점이 보이지 않네요.
자, 이렇게 오늘은 프렐요드, 슈리마, 공허 소속 챔피언들의 호불호의 관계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은 챔피언의 관계도 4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욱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